물이 안 나옵니다. 물이 안 나와서 장모님 이렇게 바게스에다가 물을 이렇게 떠났습니다. 이렇게. 물을 받아서 쓰는 사람입니다. 요즘 이걸로 제가 이제 샤워를 하는 상황이고 뭐. 화장실도 바게스에다가 물을 받아놓고 쓰고 있습니다. 물이 안 나와요. 물이 안 나와. 안나 지금 농막에서처럼 이렇게 다 가지로 물좀주는 커져. 라오스농막이네 빨래를 하고 입어야 되는데 가져온 옷이 다 끝났어요. 빨래를 오늘 손빨래를 제가 좀 해야겠습니다. 긴팔을 하나 가져왔는데 와 저거 입으니까 땀이 비오듯이 와서 일단 장인어른 옷, 옷을 하나 빌려 입어보겠습니다 옷들이 다 이거 시골옷 이거 아, 입으니까 아 그래 시원하네 이제 빨래 필요 없네 홍수가 났는데 왜, 왜 물이 안 나오지? 아들 무리한 가르침이요 됐다 이렇게 해서 말리면 되죠.

이 파라? 아아 이거 병 먹어 더비싸아맞맞맞더비싸네 아... 커피 먹고싶어 냥그힘들 그냥, 음... 그냥 맞아 어, 그래 그래 가자 자 어, 이거 옷 이거 판다아니에판다가디 판다이 거 C.A.R.P 맞아 맞아 <웃음>

여기 있고, 그위에 있어요. 어느 날지이고 아니, 한국에 있는. 태태국태국태국 거야? 응. 어. 이태 뚜껑 태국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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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국 아, 태 음. 아 태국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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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

가 배꼽 배꼽 위치 높이, 폭이 음. 고 사이즈가 좀작아거거 훨씬 난것 같은데, 예쁜 것 같은데 사이즈도 크고 아까 거기보다 좀 작은 거 아니야 이거? 이거 똑같아이만이 그거는, 그거는. 이땅이 아니, 하파 이사지, 같아 어, 왜, 이거, 은 그냥 높이, 이거, 거. 그래? 어, 봤어 아래, 바닥 이잖아 그래? 도똑같 어. 아, 사이즈가 어, 똑같아 한 도카. 봤어. 도카. 도똑같카 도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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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자기 똑같은 하자 그럼 해 이거 배달해주나? 응 배달할 수 있어 그래 해 전화는? 어...란하오래 네. 자야 여기사주세요 사게 달랬어? 응여시앵크다 있습니다 다 있어 1 5 0원개 깎았어? 그래 해 150원께 니 왜? 장르가? 아니요 왜? 네, 네. 장이이 어, 엄마 전리게 어, 시 나. 어. 시험 너. 이게 l 면거 돼. 물고 ปลา 쓰래. 어 나. 또 빼야지. 여기 있잖아. 어. 여기 맞는계이엄 넘어지는데. 밑에 뭐 받쳐야 돼. 어 파스 그그 넣도록 게아 이거 아, 테스트. 한네 음.

매운 정수기 하나가 되겠습니다. 고통으로면 구멍 뚫린는아아야야이거문 응. 그래, 그래. 이거, 이거 이거. 이거. 이렇게, 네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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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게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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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이거게이렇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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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렇게 이렇게, 이거아 이렇게, 이렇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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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 진짜 그냥 맞아 이거 했어? 이거? 아니 아직 아니 이거 먼저 나중에 빼 하다 보다 힘드지뭘 빼? 뭐, 이거 전기코드? 아니 근데 이것도 마고 이거 괜찮아 이거? 어 했지 했잖아. 나중에 떨어져 아니야 넘어졌어 아니에요 네훌러 포장하소 이 사람 말을 야뭐다 그래 이거 아닌데 다. 문 이거 뒤에 훌러 안돼 나중에 포장 응, 알아, 알아 이해했어하이 아. 이렇게 아니야 맞아 오빠 유튜브 검색하면 돼안 나오서 다 이렇게 한국에 달라요 두곡 있어 그냥 찾고자 아니 구멍 빵나 요 아니 빵나 안해 빵나 안해 <놀람> 뒤에 훌러 검색을 하 이렇게는, 이렇게는 말이 안 되지. 틀려 그걸 뻥 뚫리는 거야. 시간이 좀 틀려야 냉수분수가 안꺼아